<디> 크랍, 안녕하세요. 사마티 피무 생생삼6고 태국어 빵장 피무입니다. 어, 이번 1 4 번째 에피소드 완티 씹시 네 완티 씹시 하면 1 4 번째 날이라는 뜻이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라는 부모님의 자녀 사랑을 나타내는 어, 감동적인 문장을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저는 태국어를 이제 공부할 때 어, 기초를 조금 넘고 어느 정도 문자를 읽고 날줄 알게 된 뒤부터 이렇게 이미 뭐 우리가 한글로 들으면 아는 알만한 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또 마찬가지고 이미 알고 있었던 이런 관용적인 표현들을 태국어로 다시 접할 때마다 감회가 새롭고 느낌 또한 약간은 조금은 남다르게 다가오는데요. 지금 듣고 계시는 청취자 분들도 이렇게 태국어 공부를 놓지 않으시고 꾸준하게 이어가시다 보면은 언젠가 이렇게 또 새로운 느낌을 받으실 날이 곧올 거라 생각되고요. 자, 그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라는 표현을 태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일단은 제 인스타그램 가셔서 스크립트도 보시면서 원어민 친구의 음성을 들려드릴 테니까요. 자, 보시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보실게요. 네, 오늘 문장은 한 문장이기 때문에 네, 한번더 들어보시고 느린 속도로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한번더 들어보시죠. 빠르게 네, 이렇게 빠르게 한번 들어보셨고요. 이번에는 느린 속도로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로크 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럼 이번엔 또 어떤 단어의 뜻과 뭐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단어죠. look. 네, 이성 장모음으로 이렇게 look 하면 자녀, 자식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동물의 새끼나 우리 식물의 과일 있죠? 네, 그런 과일을 나타내기도 하는 명사구요. 어 남자를 뜻하는 평성 장모음의 차이 네, 차이라고 하면 우리가 남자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룩 뒤에 차이를 붙여서 룩차이라고 하면 남자 자녀 즉 아들이라는 뜻이 있겠죠. 네, 그러면 아들이 있으면 또 딸이 있어야겠죠? 네. 그래서 여자라는 뜻이 있는 사성 장모음의 싸우 싸우라고 이렇게 붙여서 룩사우 하면은 그렇죠. 네. 딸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록만 쓰였기 때문에 아들, 딸을 다 포함하는 그런 의미의 자녀, 자식이 되겠고요. 두 번째 단어 봤더니 그그 그 하고 이렇게 장모음으로 평성으로 길게 해 주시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영어의 비동사어도 같았던 무엇 무엇이다라는 뺀뺀이라는 의미가 있었는데요. 어 여기서 그요 녀석은 빼나고 어, 의미가 같아요. 의미는 같지만 어즉 무엇 무엇이다라고 해석은 해주시되 이그 같은 경우에는 뭐 바로 뭐엇이다그즉뭐엇무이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고요. 사실 이 연계동사라고 해서 문법적으로 좀 파고들면 차이점이 있는데 일단은 해석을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깨우 깨우 네 이성 장모모로 이렇게 깨우라고 하시면 우리가 잔이나 컵 등으로 제일 많이 생활해서 쓰는 단어긴 한데요. 유리 아니면 뭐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등을 의미하기도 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방콕의 유명한 관광지죠. 이 에메랄드 사원도 깨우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왓프라 깨우 왓프라깨우라고 하죠. 네, 그 외에 이깨우요 녀석이 관용적인 표현으로 최고로 좋은 것, 뭐 최상의 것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다음 단어를 봤더니 따 네, 평성으로 따라고 이렇게 길게 하시면 눈네 우리 얼굴에 있는 눈 그리고 두왕짜이 네 두왕짜이 하면은 그 두왕짜이에서 두왕하면 사실 동글동글한 물체 즉 원형물을 나타내서 어, 예를 들면 이제 뭐 두왕짠, 예, 두왕짠이라고 하면 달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이 두왕 뒤에 마음이라는 뜻이 있는 짜이, 짜리, 네, 짜이가 같이 쓰여서 두왕짜이라고 하시면 마음 또는 뭐 심장이라는 표현으로 이제 활용이 가능하시고 또 관용적인 표현으로 애지중지하는 사람을 뜻해가지고요. 깨우다 두왕짜이 하면 깨우다 두왕짜이 하면 바로 이번 에피소드의 주제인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라는 관용 표현이 되겠네요. 자, 이어서 살펴보면 꺄꺄네 사성 장모음으로 꺄 하면 너무나도 자주 등, 등장했던 단어죠. 명사로 쓰이면 물건, 물품 등을 나타내지만 전치사로서 소유격 즉 영어의 오브와 같은 녀석이라고 알아봤었습니다. 앞으로 자주 나올 녀석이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고요. 퍼 퍼. 네, 이성 장모음으로 이렇게 길게 발음하시면 아빠. 그리고 메. 메라고 마찬가지로 이성 장모음으로 발음하시면 엄마라는 뜻이 있었죠. 그래서 퍼메 하면 아빠, 엄마, 즉 부모, 부모님이라는 뜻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문장을 한번 다시 살펴보면, "look" 그깨우다두 o 자식은 그 "look" 자식은 그 바로 모모이다. 깨우다두 o o k 자식은 그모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은이다은그이다은그래서모이다자식인그모에게 눈에 어, 넣어도 자식은 않이다은존재이다 라고 의역을 해은시면되겠네이 이렇게 오늘도 유익한 관용 표현을 알아봤었는데요. 부모의 자식 사랑을 나타내는 감성 태국어 한 구절 읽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루그컹관티미카티쑷 나이 치윗. 네. 루그컹콴티미카티쑷 나이 치윗이라고 해 가지고요. 자녀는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선물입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이상, 피모였습니다. 안녕!